올해 1월 24일에 화학오염 행동이 발표한 자료, 인이란 무엇이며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를 보면요. 인이 너무 과다하게 배출되면서 우리 환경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작년에 몇 달 동안 플로리다 해변가로 떠밀려온 엄청난 모자반, 사르가섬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이 해변에서 썩어가면서 악취와 환경 피해가 발생을 했죠. 사르가섬으로 알려진 이 두꺼운 해초 덩어리는 대서양에서 기록적으로 8,000km 길이까지 길게 만들어진 해초 벨트의 일부였다고 합니다. 이런 사르가섬이 번성하는 원인은 인 및 영양분으로 알려진 기타 화학물질의 과도한 방출과 관련이 있다고 하지요. 사르가섬이 무엇인가 하면 그림처럼 섬과 같은 덩어리로 떠다니면서 해저에 부착되지 않는 큰 갈색 해초 조류의 일종이죠. 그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계 최고 환경결정기구인 유엔 환경총회의 제6차 회의가 올해 3월 1일부터 아프리카 나이로비에서 열릴 예정인데요. 이곳에서 환경에서 과도한 인을 억제하는 방법을 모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영양염 오염을 줄이고 인과 같은 영양분을 회수를 해서 재사용하는 것은 환경과 인간의 건강 모두의 윈윈입니다. 라고 유엔 환경계획의 해양 및 담수 지부장인 레티시아 카르발류는 말하고 있죠. 350년 전에 발견된 인은 식물의 성장을 돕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주요 용도는 작물 수확량을 늘리기 위해서 합성 비료를 제조하는 것이므로 식량 안보에 아주 매우 중요하죠. 또 인은 동물 사료의 핵심 성분이고요. 철강이나 식품 첨가물, 전기자동차 배터리, 특정 살충제 및 가정용 청소 제품을 생산하는 데에도 사용이 됩니다. 인이 생산되는 것은 인산염 암석인데요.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대량으로 채굴되었죠. 그런데 전 세계 인의 양은 유한하거든요. 따라서 우리가 추출하는 광물의 양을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 농업에서 인이 사용되는 방식을 최적화하고 폐기물에서 인을 회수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인은 환경을 오염시키죠. 농업은 농작물 생산과 가축 사육 모두에서 인 오염의 주요 원인이며 이는 또한 하수, 버려지는 음식물 및 기타 폐기물 흐름을 통해 손실이 됩니다. 농업에서 인은 질소와 마찬가지로 과도하게 사용할 경우 토양의 비옥함을 고갈시키고요. 또한 부영양화로 호수나 강, 바다를 오염시키죠. 이로 인해서 식수 공급이 오염되고 산소가 부족한 데드 존이 생성되면서 물고기라든가 기타 수생생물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인 오염은 생물 다양성 손실의 주요 원인이며 인류가 의존하는 생태계 악화에 기여하고 있는데요. 부영양화로 인해서 미국 경제에만 연간 22억 달러의 비용이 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제는 인으로 인한 오염률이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육지에서 담수로의 인 손실은 지난 세기 동안 2배로 증가했고 계속 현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영양염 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대규모 노력에도 불구하고 유엔 환경계획은 인의 방출이 이미 지구의 대처 능력을 압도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미네랄의 80%가 사용 중에 손실되거나 낭비되고 있고 환경 파괴와 함께 농부라든가 공장 소유주, 기타 사람들에게 연간 약 2650억 달러의 경제적 손실을 가져오고 있다고 하죠. 먼저 농업인들은 인을 많이 사용할수록 수확량이 늘어난다는 오해에서 벗어나야 하고요. 비료 위주의 농업이 아닌 거름을 사용하거나 스마트 농업을 활용하면서 인 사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작물에 꼭 인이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을 하고 축산업계에서는 분뇨에서 인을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하겠죠. 현재 폐수는 전 세계적으로 매년 약 300만 톤의 인을 환경으로 배출하고 있는데요. 적절한 처리는 폐수의 인과 질소 농도를 최소 80%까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의 미래의 그 보고서는 2050년까지 전 세계 인 오염을 50% 감소시키고 잔류물과 폐수에서 손실된 인의 재활용을 50% 늘릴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하는 것이 식량 안보를 강화하고 수질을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이죠.